KF_21 보라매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 공군 인도 임박 천육백 회 무사고 비행의 기적. 여러분, 대한민국 하늘이 바뀝니다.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 KF_21 보라매 일 호기가 공군에 인도됩니다. 천육백 회 비행시험 무사고 완료. 이 기적의 풀 스토리 지금 시작해요. KF 이십일은 이천십 년대부터 시작된 우리나라 첫 국산 초음속 전투기 프로젝트. 십 년 넘는 시간 육십오억 달러 규모의 대작이에요. 이천이십이 년 첫 비행 후 사십이 개월 만에 천육백 회 비행시험 완료. 단 한 번의 사고도 없이 초음속 순항, 고지 기동, 공중급유까지 완벽 통과. KF 이십일의 진짜 힘은 첨단 기술. AESA 레이더와 센서 퓨전으로 적을 먼저 보고 먼저 쏩니다. 국산 부품 팔십 퍼센트 이상 한화, 케이에이아이 등 이백이십오 개 기업의 자랑. 내부 무장창으로 스텔스 유지하면서 공대공 미사일 탑재. 블록 일은 공대공 중심, 블록 이부터 공대지 공대함까지 업그레이드. 에프 삼십오 따라잡기 시작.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체계 개발 마무리, 하반기부터 양산 일 호기 공군 인도. 에프 사, 에프 오 노후 기종 대체하며 전력 공백 없이 업그레이드 됩니다. 총 백이십 대 계획. 블록이 완성되면 오 세대급 무인편대 지휘까지 가능. 수출도 본격화, 필리핀 등 동남아 국가들이 주목 중이에요. 대한민국은 이제 전투기를 만드는 파는 나라. KF 이십일 보라매 우리 하늘을 지키고 세계로 뻗습니다. 국뽕 이백 퍼센트 충전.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 케이투 편에서 만나요.